말씀에서 우리가 처음 생각한 문제는 이것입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 특별히 양의 우리에 대하여 오늘 말씀하십니다. 성경에는 양에 관계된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양을 치는 목축업을 주된 생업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양과 관련된 양의 우리, 이렇게 양의 우리가 오늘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에 등장을 합니다. 이스라엘에는 양의 우리가 두 가지의 형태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떤 형태냐면 산간 벽지에 이렇게 많이 있는 형태인데, 그냥 산간 벽지에는 이렇게 반듯하게 우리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돌을 이렇게 에워서 이렇게 쌓아놓게 되어집니다. 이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목자들이 이렇게 양들을 이렇게 모아놓을 수 있는 그런 곳에 돌을 이렇게 싹 해가지고 이렇게 양의 우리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문을 따로 설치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 문은 누가 문이 되냐면 이 목자가 문이 스스로 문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돌로 이렇게 쫙 에워놓은 데에 양을 이렇게 몰아놓고 거기에 목자가 딱 이제 좁은 다 들어가는 거기에 스스로 문이 되어져서 몸으로 가로막아서 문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오늘 그 요한복음 십 장에서 이제 오늘 우리가 오 절까지 보았는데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시니까 잘 못 알아듣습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풀어서 말씀하시는 것이 칠 절 이하로 나오는데, 그때 양의 우리에 대한 표현을 하실 때 바로 이렇게 산간 벽지에 있는 양의 우리 형태, 그것을 보시고 내가 양의 문이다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실 때 그 양의 우리는 산간 벽지에 있는 양의 우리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늘 일 절부터 오 절 사이에 있는 이 말씀은 또 다른 양의 우리를, 그 한 형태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 양의 우리가 이제 마을에 들어와서 동네 마을이나 사람들 이렇게 많이 있는 그 동네에 공동으로 양의 우리를 만들어서 하는 형태가 또 하나의 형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마을에서 공동으로 운영하는 양의 우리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문도 다 달려있고 다 벽도 만들고 약, 어, 그 신학자들에 따르면 그 양의 우리 높이가 약 한 삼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양들이 밖으로 못 나가게 이렇게 딱 보호되어지고 문도 딱 만들어가지고 이제 마을 공동에서 운영을 하니까 문지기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자들이 양을 다 이렇게 마을에 내려와서 이제 그 공동 우리에 오게 되면 거기에 양들을 다 지어놓죠. 그러니까 이 목자의 양도 들어가고 저 목자의 양도 들어가고 양들이 공동으로 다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기한 것은 아침에 목자가 와서 양들의 이름을 부르는데 자기 양들의 이름을 다 압니다, 목자들이. 그리고 그 양을 부르면 그 양들이 자기 목자의 음성을 정확하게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목자가 부르면 따라 나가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초장으로 인도해 가는 이러한 형태로 운영되어지는 그러한 양의 우리가 있는데, 오늘 본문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 사이에 있는 이 본문에 해당하는 양의 우리는 그 양의 우리 마을 공동에 있는 그러한 형태를 예수님이 지칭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양과 목자 그리고 양의 우리, 여기에 관계된 비유를 예수님이 오늘 말씀을 하시는데, 이 말씀을 통하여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자기 양을 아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자기 양을 아시는 목자 예수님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삼 절에 보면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냅니다.
아멘.
자기 양이라고 표현. 그러니까 이제 이해가 되시죠? 마을 공동에 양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자기 양은 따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이 양들의 이름을 부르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양들을 아신다는 것이죠.
아, 주여.
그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니라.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오늘 이어지는 십 장 십사 절에 가보면 아주 직접적으로 이렇게 예수님이 표현하세요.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 십 장 이 전체에서 보면 그 양들은 어떤 양들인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께 주신 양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분명하게 아시는 거예요.
주여.
확실하게 아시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너무나 확실하게 이 자기 양을 예수님이 아시기 때문에 십 장 이십구 절에 가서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들을 주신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목자 손에서 절대 뺏을 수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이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모두 압니다. 어, 인도의 어떤 한 목자가 기록한 그 기록을 책에서 제가 어, 보았는데 약 삼백 마리 정도가 되는 그 양이 있는데 일곱 마리가 없어진 걸 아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곱 마리 양의 이름을 정확하게 다 아는 겁니다. 신기하죠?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해를 해보면 우리는 그 양을 칠 때 그냥 대충대충 친다고 생각하지만 목자 입장에서는 그게 아닙니다. 목자는 이십사 시간 계속 붙어 있는 겁니다. 그 양과 그리고 그 양이 태어날 때부터 그 양을 다 알게 되어져요. 그 이름을 어떻게 붙이냐면 양이 이제 보통 태어나게 되어지면 그 뭔가 두드러지는 이제 특징이 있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아, 점이 있으면 점박이, 약간 애가 누러면 누렁이, 이렇게 이제 이름을 다 붙이는 거예요. 귀가 좀 보들보들하면 보들귀, 짧은 꼬리를 가지고 있으면 짧은 꼬리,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그리고 또 이름을 붙일 때에 태어난 곳에 따라서 이렇게 이름을 붙이기도 합니다. 뭐 헤브론에서 태어났다 그러면 헤브론. 애가 태어났는데 너무 힘들게 태어났어. 그러면 넌 난산이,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거죠. 이렇게 많은 이름을 붙이는데 얼마나 이, 이 목자가 이 양을 돌보냐면 매일 점검을 합니다. 그래서 목자가 이렇게 그 양의 우리로 드릴 때에 목자의 지팡이 아래를 통과한다는 그 예레미야서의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 이 양들이 이렇게 목자 아래를 통과할 때 목자가 그냥 들어가 들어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얘는 지금 상태가 어떤지, 눈빛이 어떤지, 털은 어떤지, 얘는 아픈 데가 없는지 귀도 만져보고 몸도 만져보고 다 합니다. 그리고선 양을 이렇게 들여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자는 얼마나 양을 잘 아는지 그 이름을 다 알고 얘는 성격이 어떻고 얘는 어디가 아프고 안 아프고 건강하고 안 하고를 다 지금 꿰차고 있는 것이죠. 중동에서 양을 목축하는 긴 역사를 가진 베두인이라는 그 족속이 있습니다. 민족이 있습니다. 거기에 나온 그 기록에 보면 이 어미들의 이름을 불러서 이제 새끼가 젖을 이렇게 먹이, 먹이, 먹일 때 새끼를 젖을 먹이게 하는데 이 깜깜한 데서도 그 어미의 이름을 부르면 그 어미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새끼 양을 목줄을 풀러서 젖을 먹이게 해줍니다. 그러면 어미들의 그 음매하는 그 큰 소리들이 나고 막 부스럭거리는 소리도 나고 다 그러는데 눈을 감고도 이 목자가 그 양이 어떤 양인지를 어미 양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그 양들의 눈을 감고도 그 머리와 털만 이렇게 만져봐도 얘는 이름이 어, 누구 이렇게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목자는 이렇게 자기 양을 확실하게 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름을 다 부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양으로서 우리 양에 비유합니다. 목자이신 예수님이 내 이름을 불러주고 알아준다는 그 확신과 그 안전을 완전히 우리가 깨닫고 있습니까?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모태에서 우리를 이미 조성하기 시작했고 우리의 삶의 연수를 다 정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십구 편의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 시인이 고백하는데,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으신지. 내가 지금 이렇게 생긴 모양새, 자기 자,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는 분들은 아니 내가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이렇게 비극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많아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아름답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그렇게 창조하시고 이미 창세 전에 나를 아신 분, 나를 조성하신 분.
아버지.
여러분, 이 사실을 굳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에베소서에 고백하는 이 놀라운 고백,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창세 전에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얼마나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약하기도 하고 병이 들고 또 성격도 못나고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우리가 다 알지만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선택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자기 양, 우리를 정확하게 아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예수 그리스도께 주신 사람들이죠. 예수님께서 자기 양으로 확실히 아시고 이름을 부르신 사람들입니다.
아멘. 아버지.
이 확신과 믿음 가운데 거하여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또 한 가지는 자기 양을 불러내시는 목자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자기 양의 이름을 아실 뿐만이 아니라 불러내십니다. 공동의 우리에 양들이 이렇게 다 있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불러내세요. 사실 요한복음 오늘 십 장 일 절부터 이어지는 이 말씀들은 구 장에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문맥으로 보면 요한복음 구 장에 우리가 무엇을 보았었냐 하면 날 때부터 맹인된 한 사람을 고쳐주셨죠. 자, 이 사람은 어디에 있는 사람인가 하면 유대교의 전통 가운데 구원이 없는 형식주의 가운데 속해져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불러내실 때, 눈이 뜨여졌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면 바리새인들과 논쟁하는 사이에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게 되고 그 유대교에서 출교당하게 되어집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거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뭐냐면 이 양의 우리는 어디에 해당되냐면 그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안에 다 갇혀있는 유대교를 상징적으로 말해줍니다. 거기에서 한 예수님께서 자신의 양을 이렇게 불러내시는 그러한 것을 상징적으로 비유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아멘. 아멘.
양이 그의 음성을 듣습니다.
아멘.
그리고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부르시는 겁니다.
아멘.
요르단에 카락이라는 한 작은 마을이 있는데 여기에 아레프라는 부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한 목축업을 이렇게 계속 해왔기 때문에 양 마흔다섯 마리를 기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아레프 부인이 양 한 마리를 잃고는 엄청난 슬픔에 빠졌습니다. 한 마리가 없어진 거예요. 잃어버린 거예요. 이 나, 양들은 이제 낮에 이 공동 목장에서 초장에서 다른 양떼와 이렇게 섞이기 때문에 어, 다른 데로 이렇게 이 양의 특징이 뭐냐면 그 앞에 있는 양을 이렇게 따라갑니다. 시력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따라가다 보면 딴 길로 이렇게 자꾸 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데로 가는 양이 생기게 되어집니다. 이 아레프 부인이 암양 한 마리를 잃어버렸습니다. 온 동네 목자들에게 다 물어봅니다. 다른 목자와 함께 가지 않았는지, 당신네, 왜냐하면 그 목자도 자기 양을 다 알기 때문에 혹시 우리 양이 거기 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길을 잃었다거나 누가 주인인지 이 모르는 양을 발견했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몇 주가 지났습니다. 두 달 정도가 이제 지났는데도 종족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두어 달이 지난 어느 날 큰 양떼가 이제 마을 앞을 이렇게 지나가는데 보니까 이 목자들은, 목동들은 고용된 목동들인 것 같아요. 이제 아레프 부인은 자기 양을 간절히 찾으니까 습관처럼 이 젊은 목동들에게 가가지고 혹시 내가 잃어버린 양을 잃어버렸는데 혹시 양, 암양 한 마리를 본 적이 없습니까? 아, 이런, 이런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그 양 무리 중에서 한 암양이 고개를 번쩍 쳐드는 거예요. 목자의 음성을 알아들은 거예요. 이 아레프 부인이 비명을 지르면서 반색을 하면서 쫓아가가지고 돌진해가지고 자기 양을 와락 끌어안고 온 동네가 그 소문을 듣고 재회의 기쁨을 나눕니다. 이제 이 아레프 부인의 양떼는 한 마리도 빠짐없이 완전히 다 채워졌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양 우리에 오셔서 자기 양들을 가려내시고 그들을 불러서 밖으로 인도해 내세요. 이 음성을 듣게 되고 목자의 음성을 듣게 되어지는데 놀라운 일은 바로 이 앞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 예수님께서 진흙을 이겨서 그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빛이 비춰져서 이 사람이 실로암 못에 가서 씻게 되어지지 않습니까? 불러내신 사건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지는 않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은 불러내지 않으셨어요.
아멘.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자들은 한 사람도 잃지 않고 다 불러서 구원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사건들을 우리는 성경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길을 지나가시다가 세관에 마태라는 사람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쫓으라고 부르십니다. 그 부르실 때 그 음성을 알아듣고 마태가 재빨리 예수님을 따라가게 됩니다. 뽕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를 향하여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이름을 부르시는 거예요.
아멘.
이 사람도 이름을 불러주시는 목자의 음성을 들은 양인 것입니다. 그 양이 즉각 반응을 나타내죠. 급히 내려와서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요한복음 십 장을 보고 있는데 이제 넘어가서 십일 장으로 가면 이 예수님이 불러내시는 음성을 듣고 일어난 놀라운 사건이 하나 나옵니다. 죽은 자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나옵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자기 백성을 찾으시는 예수님의 목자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불러내는 그 은혜를 입게 됩니다. 오늘날도 예수님이 부르시는 이 부르심은 이렇게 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그렇게 부르시는 것입니다.
아멘.
물론 우리의 실수와 모든 죄를 다 아십니다.
아멘.
그렇지만 예수님은 자기 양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어떻게 만드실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불러내십니다.
아멘. 아멘 주여.
우리를 불러서 오늘 이 자리에 앉게 되어진 것, 예배의 자리에 앉게 되어진 신자로 우리를 부르신 것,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불러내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부르신 음성을 꼭 붙잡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치유하시는 목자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자기 양을 치유하세요. 여러분, 양 한 마리가 양의 일생, 양의 일대기를 살펴보면 우리가 적지 않이 아, 깊이 있는 진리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양 한 마리가 죽을 수 있는 그 위험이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질병으로 따지면 뭐 탄저병, 그 다음에 뭐 장중독증, 훈독병, 폐렴, 파스텔레견, 양에게도 임신 중독증이 있더라고요. 겨울에 저체온증, 그리고 특별히 구더기에 굉장히 여름, 여름철에 구더기가 이렇게 몸에 생기는데 여기 아주 취약하다고 합니다. 옴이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동물들의 위협을 받기도 합니다. 이 양이 일생을 보면 순탄한 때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뭐 울타리 사이로 머리를 디밀었다가 끼이기도 합니다. 잎을 따먹으려고 나무에 오르다가 뿔이나 다리가 끼이기도 합니다. 뚝 아래로 떨어지기도 하고 뱀에 물리기도 하고 말벌에 쏘이기도 하고 연못이나 시내 물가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런 일도 있다고 합니다. 서양 물풀의 나무라고 이 나뭇잎이 독이 있어가지고 이 양들이 이걸 먹으면 이게 몸이 이렇게 풍선처럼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현상이 나타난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잔뜩 먹고 이 속이 막 부대끼니까 양들이 떼굴떼굴 굴르는 이런 현상도 일어난다고 합니다. 특별히 기생충에 의한 이 위험이 굉장히 크다고 그럽니다. 코파리라고 하는 그 파리가 있는데 코, 이름이 코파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양들을 굉장히 괴롭히는 해충이에요. 이 코파리가 이제 구더기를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양들이 천적이죠, 완전히. 이 코파리에 대해서 아주 히스테리 증상을 보인답니다. 너무너무 두려운 걸 이 양들이 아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코파리들이 막 달라붙으려고 그러면 양들이 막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자기 나무, 자기 머리를 갖다가 막 나무에다가 갖다가 막 박기도 하고 덤불에다가 막 가기도 하고 흙에다가 막 자기 몸을 막 비비고 뒹굴기도 하고 이렇게 한다 그럽니다. 그리고 자기 몸에 이렇게 막 코파리가 들끓어가지고 심한 경우에는 이 고통을 덜어보려고 막 그 이 양이 날뛰다가 미치기도 하고 그, 그것 때문에 죽기도 한답니다. 그게 굉장히 이 해로운 해충이 되는 거예요. 그 이제 이렇게 양에 기생하는 이 코파리를 갖다가 그러면 없애는데, 고대에서 그러면 어떻게 이 목동들이 이것을 처방했냐면 그 올리브유가 아주 그 이 약재로 만병통치약처럼 쓰이는 것이었습니다. 이걸 갖다가 이제 이 올리브유를 이 동물의 코와 주위에 발라주면 보호막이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묻은 그 상처 연고제로 쓰기도 하고 폭넓게 이렇게 사용했다고 합니다. 소금도 이제 이렇게 치유력으로 많이 사용을 했고, 송진, 유황, 오줌 이런 것들도 자연적인 치료제로 이렇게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러한 모든 뭐 올리브유라든가 이런 재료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이 모든 처방은 누구에게서 이루어지냐면 목자의 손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목자가 두 손으로 양들의 등뼈를 이렇게 훑어내리기도 하고 눈꺼풀을 뒤집기도 하고 귀를 당겨서 잡아보기도 하고, 그리고 약을 발라주고 기름을 발라주고 문질러주거나 또 스포지를 이렇게 붙이기로 하는, 그러니까 멀리서 바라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내 새끼처럼 이 자식처럼 이 양을 붙잡고 목자의 손으로 치료하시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는 치유 사역을 그 핵심으로 이 땅 가운데 삼으셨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기진함이라.
아멘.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지만 요한복음 구 장에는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에게 예수님이 가시죠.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발라주십니다.
이 행동이 요한복음 구 장에는 간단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그 일을 행하실 때 예수님의 마음은 바로 이 불쌍히 여기는, 긍휼히 여기는 목자 없는 양처럼 기진하며 고생하는 그 인생을 보시고 치유의 손길을 직접 내밀어 주신 것입니다.
아버지, 아멘.
목자의 심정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예레미야서 삼십사 장에 보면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예수 하나님이 질타하시는 말씀이 나오죠. 너희는 목자로 세웠는데 상한 자를 싸매주지도 않고 상처 입은 양떼를 구원하지도 않고 고쳐주지도 않고 병든 자를 고쳐주지도 않고 그렇게 너희들은 그들을 인도할 자격이 없는 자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자기 양들을 인도하여 내신다 그랬잖아요. 인도하신다는 것은 아주 기본적으로 치료하시는 선행 과정을 필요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도하시는 것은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가신다. 물론 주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가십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인도한다는 이 의미는 고생하고 기진하는 정말 목자 없는 양들을 돌보시는 목자의 심정이 표현되어져 있는, 그래서 인도한다는 것은 치료하시는 것을 선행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말씀 한마디로 병자를 치유하시기도 하셨지만 많은 경우에 직접 손으로 치료하셨습니다. 침으로 이긴 진흙을 발라 고쳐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오늘 삶 가운데 눌려있고 짓눌려있는 목자 없는 양처럼 기진하며 고생하는 우리들을 날마다 돌보시며 치유하시는 목자 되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아멘.
삶이 얼마나 힘이 듭니까? 어떨 때는 병이 들어서요. 양이 기생충으로 인하여 이렇게 힘들듯이 삶의 무게 때문에, 인생의 무게 때문에, 주변에 나를 핍박하는 문제들 때문에, 가정의 형편들 때문에, 여러 가지 사람으로부터, 여러 가지 세상의 문제들로부터 우리가 공격당하고 힘든 상태에 있을 때 예수님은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자기 양을 아시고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그리고 이름을 불러내시고 이 양이 어디가 아픈지, 어디가 힘이 드는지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이 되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 예수님의 사랑과 은총을 기억하며 날마다 은혜 가운데 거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